Popping bottle champagnes all night, running up your mouth like it's all fine. She looking like a, ah, uh, she looking like a in a skirt top. Every day and night, 다 나답게, oh 다 나답게. Every day and night, 당당하게.
너무 귀엽네. 완성!
Yeah, yeah, yeah. 나 제발 내 발 오히려 난 즐긴네. 따가운 attention을 한 몸에.
따라라따따 따라라라라. 여기는 이제 서브 테이블. 여기가 이제 본격적인 뜨개 공간. 섹시 핏줄이다.
모르겠지. 의자가 좀 낮아 보인다.
잘 간다는데도 불구하고. 어? 너무 귀여워. 어? 뭔가 지금 좀 어수선한 감이 있는데 떴던 것들도 좀 있고 젤리도 있고 귀여운 것들 모아놓은 공간이고 제 뜨개 친구 이케도 걸었고 따뜻한 오방난로 그리고 편집 겸 뜨개 뭐 패턴 사부작 사부작 거리는 여기 보면 다 실이고 꽉꽉 다 제 뜨개방이에요. 야, 겨울용 실을 샀거든요. 우와! 너무 귀엽다. 오! <laughs> 겨울 그 자체다. 겨울 그 자체.
이번에는 처음 사보는 실인데 이 퐁실퐁실한 실을 사봤거든요. 그런데 색깔이 제가 생각한 거랑 조금 다르긴 한데 이 초록색이 너무 귀여워. 그리고 수세미도 약간 겨울 스타일 뜨고 싶어서 이런 색깔 사봤고 바늘도 좀 굵은 거. 아! 이걸 샀구나. 이거 핀 만들어 보려고. 실을 좀 새벽에 충동 구매를 했더니 기억이 잘 안 나서 이 핑크색으로 좀 뽕실뽕실한 가방 만들고 싶었는데 생각한 색깔이 아니라서 이거 너무 귀엽잖아. 푸들 같잖아요. 겨울스럽고 진짜 뽕실뽕실하니까 너무 귀엽다. 와, 신난다. 예! 이거 너무 귀엽죠, 여러분? 폭닥폭닥하고 잔디 같은 코스터를 만들었는데요. 남편도 이거 귀엽다고 했어요. 그런데 이게 문제가 뭐냐면 진짜 뜨기가 어려운 거예요. 이 조그만 거 만드는데도 지금 이게 어디가 앞인지도 모르겠고 여덟 코로 시작을 했는데 여섯 코가 됐다가 일곱 코가 됐다가 여덟 코가 됐는데 티가 안 나. 이 실이 너무너무 예쁘고 이걸로 가방도 뜨고 싶고 덧신도 뜨려고 잔뜩 샀는데 웬걸 절대 복잡한 걸 뜰 수가 없는 실인 거예요. 그래서 지금 이 실을 혹시 저처럼 속아서 예쁨에 속아서 사시고 싶으신 분들 조금 생각을 해보셔야 한다. 이런 의미로 사슬을 만들어 볼게요. 지금 사슬 하나 이렇게 하고 뽑아야 돼. 둘. 실이 탄성이 하나도 없어요. 이게 뭐가 지금 구멍이 어디 있는지 도무지 모르겠지 않아요? 인조 퍼실을 써본 적이 있는데 이렇게 하면 보이거든요. 모양이. 근데 얘는, 얘는 그래서 진짜 그냥 뭔가 여기쯤에 코가 있어야 될 것 같은데 쑤셔 넣, 넣었는데 바늘 들어가면 그냥 진행을 하는 거예요. 코스터를 너무 예쁘게 잘 뜨는 바람에 이 실을 소개를 해드려야 될 것 같은데 이걸 과연 누군가에게 추천을 할 수 있을까 이런 지금 기로에 빠진 실이거든요. 이거 대바늘로는 할 수 있을 것 같긴 해요. 그래서 대바늘로 하시는 분들은 근데 저는 진짜 너무 잔뜩 사놔가지고 속상해. 그렇습니다. 갑자기 무슨 또 하소연이 됐네.
아, 이거 핀, 핀 떴는데
어? 사이즈만 조금 작았으면 너무 귀엽겠다. 크다. 크기.
괜찮나?
어. 신기하네.
오늘은 이 핸드워머 한쪽 마무리 하려고 왔는데 이거를 제가 처음에 뜰 때 제 손목 사이즈에 맞게 떴더니 낄 때 손바닥 여기서 좀 걸리더라고요. 근데 끼면 딱 맞춤같이 예쁘죠? 배색도 진짜 마음에 들고 여기 엄지손가락은 이렇게. 나머지 한쪽은 그래서 이것보다 한 코 정도 여유 있게 만들려고요. 이거는 러브실, 이거는 해피코튼 실이에요. 저는 해피코튼 실을 진짜 좋아해요. 이 컬러 진짜 예쁜데 지난번 버킷햇하고 남은 브라운 컬러예요.
I just wanna hold you. I just wanna look into your eyes and tell you that I want you. You know you make me feel so alive. Can't stop thinking about you day and night. Love it when you kiss me, love it when we touch. Every time I'm down, yeah, you make me smile. You're the solution. You ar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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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ou are the solution. You are the solution. You ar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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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ou are the solution. You are the solution. Everything I needed. I never thought I'd meet someone like you. You know you are the reason. The reason why I feel like I can fly.
아니 그 꿀 주고 내가 말했던 그 사람 거 계속 보니까 너무 막 너무 요리 가고 싶고 이 정도 해야지 그런 생각이 드는 거 있잖아.
응.
원래는 단호박도 그냥 삶아서 먹으려고 했거든 그냥. 근데 그 사람 보니까 나 거실에서 촬영 및 뜨개질 좀 할게요.
제가 지금 한쪽을 이렇게 떠놨거든요. 엄청 푹딱푹딱하고 이렇게 끈을 묶을 수 있게 열심히 디자인을 했답니다. 이 소재가 너무 말랑말랑 두께감도 생각보다 있어서 층간소음 방지에도 좋더라고요. 이 다이소에서 사온 뜨개실로 해봤어요. 이게 정말 괜찮은데 양이 되게 적어요. 근데 저는 소프트 뜨개실 중에서 파우더 베이지 컬러 사용했는데 저는 세 볼 딱 맞게 뜰 것 같은데 제가 발이 워낙 작아서 보통 분들은 네 볼은 구매하셔야 될 것 같아요. 그 다음 추천드리는 컬러가 요 파우더 그레이 컬러. 요거 두 개 추천드리고 얘도 되게 따뜻한 느낌의 그레이 컬러라서 되게 괜찮아요. 저는 이걸로 아마 튜토리얼을 원하신다면 <laughs> 찍을까 하고 구매를 해왔어요. 왼쪽 떠볼게요. 제가 이렇게 계속 수정해가면서 패턴 만들었거든요. 화이팅!
Everything is calm, now it's midnight. Everybody's sleeping, all is peace. And I'm still hanging round in a house that's filled with lights, walking through a midnight wonderland. The wise man keeping watch.
이거를?
어? 귀여운데? 어? 오빠 여자 발 같아. 이백팔십 도 신을 수 있네. 어, 이게 여기 뒤에 뭐야. <laughs>
하네.
그치?
기분이 좋네, 그리고 촉감이.
그치, 그치, 그치?
이 사이사이에 때가 낄 수는 있겠다.
아, 무슨 소리야, 지금. <laughs> 감성적인 브이로그에서. <laughs> 됐어, 이제 가도 좋아. 안녕.
안녕.
타다. 귀여워, 귀여워. 큰일 났어.
음,
어? 너무 귀여운데? 어, 이거도 완전 이렇게 판매하는 거 붙인 것 같지? 얘, 얘도 해줘봐.
음,
음.
네.
완성! 엄청 뽀송뽀송이. 봉시 소리 하나도 안 나죠? 조금 리본이 과해 보이는 것 같으면서도 뭐 집에서 신는 건데 좀 귀여우면 어때? 귀여운 게 최고지. 근데 저 앞머리 잘랐는데 어떤가요? 좀 젊은이 같나요? 남자분들 거 만들거나 애기용으로도 너무 귀엽겠다. 애기용은 사이즈를 조금 처음부터 많이 변경을 해야 될 것 같긴 한데 제가 연구를 해봐야 될지 의견을 남겨주십시오. 바닥 청소도 가능하고 귀여워. 귀여워. 성공. 치우자. 이거 뭐게요? <laughs> 고슴도치 같네. 제가 사실 지금, 지금 이 영상을 편집하고 있는데 갑자기 이 귀여운 거를 촬영을 안 했다는 사실을 알게 된 거예요. 그래서 안 그래도 편집이 좀 지겨워질 판국에 하나 좀 뜨자 이렇게 된 거예요. <laughs> 어, 기분 전환 겸? 이게 제가 만든 도안인데 도안 공개. <laughs> 저도 이제 보면서 해야 돼요. 언제 어떤 생각으로 만든 도안인지 모르기 때문에. 됐다. 아! 귀엽죠? 여기에 요 친구까지. 이거는 이렇게 찍으면 안 되고 느낌이 왔어. 룰루룰루룰루룰루. 저희 엄마가 그린 그림이거든요. 여기에. <laughs> 룰루룰루룰. 룰루룰루. 엄마가 어떻게 생각할지 모르겠네. <laughs> 너무 귀엽죠? 이제 빨리 편집하러 가야겠다. 이렇게 두고 갈까? 짜잔! <laughs> 권혜숙 화백의 작품 홍보. 아, 이거 광고비 받아야 되는데. <laughs> 이거 선물로 주는 거야.
우와! 이게 뭡니까?
복닥복닥 잔디 코스터야. <laughs>
대박! 아, 근데 진짜 되게 보들보들하다.
여기 소주잔 올려봐. 소주잔 올려봐. 여기 너무, 너무 웃겨.
아, 대박.
너무.
초록색.
원래 이런 거, 원래 되게 감성인.
아니야, 근데 이것도 느낌 있어.
아무튼. 이 느낌 아닌데 원래. 밖에 가자.
감사합니다.
포장을 못했어.
너무 귀엽다.
네.